직장에 꼭 있다. 자기 할 일은 슬쩍 빼고 형님한테 이렇게 떠넘기는 사람들. 이거 그냥 네가 해. You can just do this. 너가 빨라서 그렇지. You're faster anyway. 기분도 상하고 경계도 흔들리는 순간. 영어 가해 멘트. You can just do this. You're faster anyway. 책임을 자연스럽게 형님 쪽으로 밀어붙이는 기술이다. 리얼 대응 일문장 생 리듬. That sounds like your responsibility, not mine. 그건 당신 책임으로 들리는데요. 제 건 아닙니다. That sounds like your responsibility, not mine. 코멘트 안심 사실 기반. 이 문장은 미국 직장에서 가장 깔끔하게 업무 경계를 세울 때 쓰는 표현이다. 무례하지 않다. 싸우는 말도 아니다. 그냥 떠넘기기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차분하게 보여주는 문장이다. 마무리 형님 톤 응원. 형님, 누구 책임인지 말하는 건 무례가 아니라 기준이다. 형님의 시간을 지키는 게 곧 형님의 존엄을 지키는 거다. 떠넘기는 사람은 계속 떠넘긴다. 선을 그어줄 사람은 형님뿐이다.